김구 질문.
9번.
9번?
네.
나 많이 풀었나 보네. 여기 이 경우 좀 괜찮지?
네.
이게 앞에 있는 강일고랑 그 금호고는 서울에 있는 거고, 기흥고는 용인에 있는 거거든? 분당 수준은 여기도 가깝다, 보경아. 이렇게 해봅시다. 9번 봐볼게. 9번 그림 나와져 있죠?
네.
한 변이 X축에 있는 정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래네? 두 점에서 만나고, 이거는 지금 정사각형이란 표현 때문에 구할 수 있거든, 지금.
네.
왜냐면은 한 점을 잡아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근데 이거는 팁을 하나 줄게요. 이거를 한 점을 잡게 되면 조금 헷갈리고요. 이거를 이렇게 해놔야 돼. 선생님은 거리를 해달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 거리를 잡으면 좀 편해져요. 일단 여기가 보경아 0이고 여기가 2분의 3인 건 알겠지? X절편이
네.
이런 느낌인 거죠, 그죠? 왜냐면 X절편이 문제에서 나와져 있으니까. 이해갔음?
네.
오케이. 이 상태에서 정사각형을 그리시고요. 좌표를 잡으면 헷갈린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좌표를 잡는 것보다 더 쉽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거리를 잡으면 돼, 보경아. 잡아. 여기 가운데 대칭축인 거 알죠?
네.
그럼 여기 지금 이거와 이거의 중점이니까 더해서 2분의 1 곱하면 4분의 3 라인인 거 알겠어?
네.
여기를 K라고 놔, 보경아. 이 길이를. 그게 훨씬 편해. 알겠죠? 이해갔음? 그럼 현재 가로의 길이는 몇이야? 정사각형이?
K.
2K. 잘했어요. 그럼 구하라고 하는 건 뭐야? 현재 4K 제곱이지, 그지?
네.
구하라고 하는 건 4K 제곱이고요. 여기 좌표는 뭐냐, 보경아? 여기 좌표 4분의 3에서 오른쪽으로 얼만큼?
K.
그럼 여기 좌표 불러. 4분의 3 플러스 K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이해갔어?
플러스.
플러스 2분의 3에 4분의 3 플러스 2K라고 K라고 써도 이해하겠니? Y좌표 구한 건 선생님이 지금 X좌표는 우리가 알고 있고, 그죠? 이 점 여기다 넣으면은 이 곡선 위의 점이니까, 그치? 이게 Y좌표잖아.
네.
이해갔어요, 여기까지? 이게 누구랑 같다는 거야? 2K랑 같다는 거죠. 이해가니? 끝! K에 관한 2차 방정식 정리할 수 있겠죠?
네.
계산하면 나와. 그리고 계산만 잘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K 숫자 넣으시면 답이에요. 알겠지?
음,
그래서 여기서는 팁 하나만 얘기해 준 거는 이겁니다. 여기를 좌표로 그냥 잡는 것보다 그냥 여기 좌표를 x좌표를 k로 잡는 것보다 그렇게 하면 헷갈려, 잡기가. 이 길이를 못 표현해. 알겠지? 항상 여기 거리를 k 놓으세요. 알겠죠? 그러면 좌표 잡기 되게 편합니다. 그럼 식이 바로 나옵니다. 잘했어. 또
11번.
11번은 세 실수 ABC에 대해서 세 실수 ABC에 대해서 x제곱 ax 플러스 6은 0과 2차 방정식, 한 근이 이거인 3차 방정식이 공통근을 가진대요. 그러면은 지금 보경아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6의 한 근이 1 마이너스 루트 3i라는 얘기는 아니야. 그죠? 이 1 마이너스 루트 3i는 뒤에 있는 거의 근이잖아. 그지? 그래도 한번 구해봅시다. 우리 x가 뭐죠 현재? 1 마이너스
3,
한 근이 있으면은 식 구할 수 있어 없어? 식도 구할 수 있죠? 넘겨. 그러면 x 마이너스 1에 제곱 마3이라고 써도 이해하겠니?
4, 1,
정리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니까 플러스 4는 0이라고 써도 이해하겠니?
1,
끝났습니다. 왜 끝났냐면요. 이거 현재 이렇게 돼 있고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와 곱하기 뭘 했더니 x 플러스 4분의 c라고 써도 이해하겠니? 최고차항은 x세제곱 같길래 맞춰놨고요. 상수항이 c길래 그냥 4분의 c라고 썼어. 전개했을 때 보기 좋으려고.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 오케이. 그럼 보경아, 현재 여기서 공통인근 k를 가진다 그랬죠? 실수 k니까 실근 아니야? 이해 갔어? 실근이니까 어디 얘기하는 거야? 왼쪽 얘기하는 거야? 오른쪽 얘기하는 거야?
5,
이거 허근이니까 이게 실근이죠, 그죠? 나왔네. 마이너스 4분의 c가 그 실근이에요. 얘가 누가 되는 거야? 얘가 그 k가 되는 겁니다. 이해 갔어요? 오케이. 그 얘기는요. 지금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6이라는 애가 얘도 실근을 뭘로 갖는 거야? 방금 k로 가는 거 맞아 아니야?
1,
너 여기다가 k는 어떻게 돼? K제곱 플러스 ak 플러스 6은 여기 성립을 한다는 거죠. 그죠? 이해 갔어? 하나 더. 이거 4분의 c라고 쓴 게 좀 오버였다. 처음부터 그냥 마이너스 k라고 쓸게. 알겠죠? 이렇게.
굳이 4분의 C라고 안 쓰는 게 더 좀 보기 좋겠다. 이게 왜냐면 이렇게 했을 때 전개를 하면은 A랑 B랑 C의 관계식을 구할 수 있잖아, 그치? 이거 전개해보자, 보면. 전개하면 어떻게 돼? 불러.
X, Z,
얘는 마이너스 kx제곱, 그 다음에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2x제곱, 얘랑 곱하면 플러스 2kx.
E,
여기까지만 할게요. 내가 왜 여기까지만 할까?
F,
나 a만 구하면 게임이 끝난다고 판단하고 있어요. 그죠? 왜? 여기 지금 이 방정식에서 a만 없애면 되잖아. k로, 그죠? 끝났어요. A는 누구의 계수야?
1,
2차항의 계수 맞아, 아니야?
네.
이해 갔어요? 2차항 계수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잖아, 그죠? 얘가 누구랑 같다는 거야? 얘랑 a랑 같다는 거죠. 끝? 여기 넣으면 되겠죠? 그럼 k제곱 더하기 k 가로 열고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 플러스 6은 0이니까 k가 바로 나오네, 그지? <clears throat> 이해 갔음? 나 포인트를 어디다 둔 거냐면은 지금 위에 있는 2차 방정식이나 아래에 있는 3차 방정식이나 둘 다 뭘 갖고 있어? 소문자 a를 갖고 있죠, 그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a에 관련된 걸 뭔가 해주면 답이 된다는 얘기니까 선생님은 공통인 K를 가진다고 했길래 여기를 먼저 x-k로 놨어요. 이거 말고 있으니까, 그지? 그리고 얘를 k를 넣어서 이 방식을 만들었어. 그럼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a랑 k의 관계만 구하면 끝나는 거야. 관계식이 하나만 더 있으면 연립이 가능하잖아. 그래서 여기 k라고 써있으면 끝난다고 판단했어. 전개하면 되니까. 이해 갔음? 요거는 다시 한번 했을 때 아마 다음에는 맞겠다. 복잡한 논리는 아니니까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괜찮네, 문제. 또
13번.
13번 2차 부등식이 모든 실수에 대해서 성립한대요. x제곱 13번 x제곱 플러스 2kx 플러스 3 마이너스 2k 얘가 0보다 크다가 모든 실수에서 성립한대. 그래프가 어떻게 있다는 얘기?
음,
최고차항 계수 1이니까 떠있거나 접해 있거나 두 점에서 만나거나 그래프가 어떤 상태라는 얘기죠? 이 y좌표가 모든 실수에서 0보다 커야 되는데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돼 있어야 돼?
저,
정도 떠 있어야겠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2차 함수가 떠 있어야 돼. 그래야지 x에다 뭘로 다 양수일 거 아니야. 이 y좌표가. 이거 y좌표잖아. 그죠?
그 얘기는 d가 0보다 작다는 게 사실이 돼버리죠. 그럼 짝수를 쓸게요. k제곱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k가 0보다 작다는 게 확정이 됐고요. 정리하면은 k제곱 플러스 2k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다는 게 확실히 됐고요. 인수분해하면은 k 풀 3, k 마이 0보다 작다. 아, k 범위가 나온 상태에서 문제를 푸는 거예요. 이해갔죠? 지금 문제 뒤에 읽지도 않았어요. 지금 문제 정보만 파악했어요. 그 다음에는요. 2차 방정식이 실근을 가질 때 정수 k 개수 구하래. 누가? x제곱 마이너스 2 가로 열고 1 플러스 k의 x 플러스 3의 k 플러스 1 이 0이 실근을 가는데 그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예요. 짝판 쓸게요. 이 약분하면은 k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3의 k 플러스 1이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겁니다. 그죠? 간단한 연립부등식이죠. 그죠? 이것도 보경아 전개하면 안 돼? 묶어 k 플러스 1로 알겠죠? 그래 편해. K 플러스 1 묶으면 어떻게 돼? K 마이너스 2에 k 플러스 1 돼요, 안 돼? 이해갔어? K 플러스 1을 묶으면 k 플러스 1 빼기 3이니까 바로 쓴 거야. 그래서 부등식 수직성 되겠죠? 2보다 크거나 같다와 마일보다 작거나 같다와 누구의 연립이죠? 마삼부터 1까지 연립이죠. 그죠? 여기밖에 안 되네. 답 나왔네요. 마3에서 크다 1보다 마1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답은 뭐야? 마이너스 1이랑 마이너스 2니까 두 개밖에 안 되겠다. 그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문제 두 개를 섞어놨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개를 따로 따로 보면 굉장히 쉬운 문제죠. 일단 봅시다. 또
15번.
15번이요. 15번 봐볼게요. 15번 보시면은 등식이래요. A값 나왔네. A값 나왔어 안 나왔어? 항등식이니까 1 넣으면 같아 안 같아? 오른쪽 왼쪽.
네,
이해 갔어? A값 나와 안 나와?
네,
나오죠?
네,
조립 가능해 안 가능해?
음,
그럼 B값 C값 나와 안 나와?
나와.
어렵지 않죠? 이건 맞아야 된다고. 이거 나오면 당황하면 안 돼요. 항등식이니까 양쪽에 뭐 넣어도 성립하잖아. 전개하거나. 그죠? 근데 이건 전개하는 얘기가 아니잖아. x-1이 있으니까 1 넣으라는 얘기잖아. 그지? 이거 다음부터 꼭 맞아주세요. 이런 것들은. 또
뒤에 못 풀었, 뒤에 못 풀었어요.
어? 아, 뒤에 못 풀었어요? 알겠습니다. 이거 뒤에도 어렵지 않으니까 문제 좀 길다고 해서 쫄지 마시고요. 16번 되게 쉬운 문제 알겠죠? 16번 2 플러스 i, 마이너스 2 플러스 i 있으니까 바로 나온단 말이야. 그 P랑 Q 값이, 그죠? 우리 근이 있다는 얘기는 식 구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 그지? 복잡해 보이지만 되게 쉬운 문제예요. 그러니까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 바로 답 나올 겁니다. 오케이. 혹시 못 풀만한 건 좀 잡아줄까요? 어차피 한 학교마다 유튜브 제목이 올라가니까. 16번 논리만 한번 봐볼게요, 우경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PQ 구할 수 있어 없어?
음, 있어요.
그럼 P분의 1, Q분의 1 숫자로 나온 거죠? 그럼 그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이니까 MN도 구할 수 있어 없어?
음, 있어요.
이건 풀 수 있겠다. 17번 봐봅시다. 한 근이 뭐래요?
I,
다른 한 근은 뭐겠어?
마이너스,
그러면 2차식 나와 안 나와?
나와,
X제곱 플러스 1은 0이라는 2차식 나오지, 2차 방정식. 그죠? 그럼 3차 방정식도 유추할 수 있어 없어?
음,
이거랑 똑같은 논리야. 선생님 아까 여기서 2차 방정식 유도한 다음에 3차 방정식 바로 유도했잖아, 그죠? 이거 있으니까 3차 방정식 유도했잖아, 이렇게 곱하기 형태로, 그죠? 네, 똑같은 문제죠, 17번도. 2차식이 3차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거 아니야, 인수분해했을 때, 그죠?
음,
오케이. 18번은 조립하라는 얘기인데, 우경아, 이거 조립 어떻게 할래요? X에 뭐 넣고 싶어요?
음,
X에 이건 넣는 게 딱 눈에 보이죠? 이거밖에 못 넣어, 지금. 조립이 된다는 거는 얘가 0 된다는 거 아니야?
네,
그렇기 때문에요, 지금 X에 넣을 수 있는 게 한 개밖에 없어, 그죠? X에다 뭘 넣어갖고 0 되는 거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조립하려면.
네,
낼 수 있는 게 한 개밖에 없어, 지금 상황상. 왜냐면 0을 만들려면 문자를 없애야 될 거 아니야, A를.
네,
그러니까 X에다 뭘 넣을 수밖에 없어, 여기서는. 그거 말고는 선택권이 존재하지 않아. 아니면 숫자를 넣어보셔도 되고요. 보통 뭘 넣죠?
네,
보통 뿔 많이 넣지 않아요? 근데 1은 의미가 없죠? 왜 A가 안 사라지잖아.
네,
마이너스 1은요?
음,
A 사라지죠?
네,
그럼 이게 답일 확률이 엄청 크다는 거지, 그치?
네.
오케이. 고생했어.